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준호TV의 준호입니다. 오늘 제가 할 게임은 주사위의 신이라는 게임인데요. 오늘 한번 재밌게 즐겨봅시다.
돌자.
자, 오리지널 개인전 인수 아이템까지. 이렇게 가자. 근데 한 방에 찾았습니다.
다 같이 다 같이 놀자.
오, 족발공주.
다 같이 다 같이 놀자.
족발공주 385조? 와, 여러분들 432
놀자. 놀자. 다 같이 다 같이 놀자.
아니, 멀었네요.
다 같이 다 같이 놀자. 놀자.
자, 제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다 같이 놀자. 다 같이 다 같이
플레이 순서 결정. 두 번째 차례.
2위.
저의 실력입니다.
이게 서울이 제일 좋은 땅이라서 서울부터 얻어야 돼요. 이 기부천사는 땅을 잃어버리는 거를 조심해야 합니다. 뭐 충분히 주사위.
10. 내 턴.
오, 11.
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
저는 뭐 어쩔 수 없네요.
7. 세금을 저금통에 납부했어요.
우리 형님 거는 오, 이 녀석들 좋아. 기부천사! 자, 역시.
도시 확보.
털러부터 자신의 땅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예요.
8.
근데 인수권이 사라지죠? 서울만 나오면 이겼는데. 잘 가라. 이거는 감옥 간다, 너는.
6. 탈출 실패.
자, 여기서 인수를 갈 거서 다음 인수는 따블. 그래서 10정도 나와주면 좋겠는데
2. 더블.
컬러 득점. 그래서 11만 나오면 됩니다. 자, 12.
11.
오, 뭐야?
여러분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 12 나왔으면
휴양지 정복. 10 더블.
아,
고유도시 강화.
저 이제 3레벨인데 조심해야 돼요. 제가 1이긴 하지만
3. 행운로드 도착.
Yes, yes.
4 싱글.
또 3레벨.
탈출 성공.
전화. 여러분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아, 6레벨 사망이다.
휴양지 정복. 10.
오, 다행이다. 아, 내 돈인데.
저금통 창. 기부금액 획득. 2 더블.
아, 이런.
고난. 5 싱글.
우리 먹겠습니다.
휴양지 정복. 7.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오, 다음 턴.
7. 고유도시 강화.
이 녀석은 제가 봐도 얘는 땅이 하나밖에 없네요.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나이스.
미니게임 클리어. 메타. 5. 배팅 4개 배팅.
따라와봐. 싫어.
5. 고유도시 강화.
자, 여러분들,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9 트리플.
오, 겨우 살았어.
어디 스킬 카드 획득.
자, 펀치로 일단
스킬을 사용할 대상을 선택해주세요. 12 더블. 배팅 배팅.
4개 배팅.
어디 걸리기만 해봐.
이렇게 해서
10. 고유도시 강화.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저는 여기서 회로 선택하겠습니다. 아, 해럴이 진짜 2억밖에 안 돼.
실패.
안타깝네요.
근데 얘는 어차피 땅이
5.
제가 이길 수 있어요.
메타.
황금송아지가
7.
지금 이 맥스 도시가
배팅 차. 네, 배팅. 어서 따라와.
이 사람이 너무 못해서 저버려서 제가
8. 고유도시 강화.
땅이 없어요.
5.
오, 로마 그래도 맥스 도시 한 개 얻었어요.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아, 제발 나에게 제일 좋은 걸.
10.
오, 3레벨.
메탄.
7.
3.
오, 황금송아지 좋아요.
황금송아지 정보. 통행료 상승.
5억이야.
메탄. 획득. 도시 정보. 6. 저금통에 돈이 없어요.
네,
6.
아, 부동산!
메탄.
아, 저 부동산을 갖고 있어요.
4.
괜찮아요?
고유도시 강화. 휴양지 2개 정보. 통행료 상승.
휴양지를 두 개 선택해서 제가 지금
5.
아,
고유도시 강화.
서울의 도시로 할 건데요.
2. 더블.
나이스! 컬러 득점.
9.
그럼
다음 턴에 스킬 카드를 한 장 획득해요. 5. 어디 한번 대박을 노려볼까요?
제발 해. 역시나!
미니게임 클리어.
제가 이겼어요. 좀 늦게 끝났네요, 그래도. 자, 여러분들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드리고, 재밌게 봤다면 주사위의 신을 깔아서 친구와 한번 같이 플레이해보시고 한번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안녕.